저 골청자분들 잠시만요. 들어와 주세요. 아, 강스 네온요소고 지성윤이 반가 우리 덕거서고 짝배그. 아, 잠시만요 여러분. 로켓 충전. 아니, 로켓 충전해도 달라질 건 없어 이거. 잠시만요 여러분, 죄송해요. 아니요, 로켓 충전 이거 안 해. 아, 답이 없다 이거. 쓰게 요즘 왜 이런. 잠시만요. 그래, 내 문제는 맞아. 어디서부터 렉이 심하지? 추천고마워 thank you. 핸드폰을 바꿔야 되나? 자꾸 이거 뜨는데, 자꾸 이거 뜨는데, 뭐, 이게, 이거 어떻게 된 게, 자꾸 막 이런 거 뜨는데? 추천 고마워요. 막 자꾸, 그, 라이브 이런 거 뜨는데? 어떡하지? 답 없네. 일단 잠시만요, 여러분. 아, 일단 렉이 지금 너무 심한 관계로 일단, 잠시만요, 여러분. 좀만 참아주세요. LG. 그래, 내가 문제야, 이게. 내 폰 문제인데. 일단 보신 분들 추천과 로켓 팔로우 한 번씩만. 삼성이 나 삼성인데? 잠시만요. 이대로 수술 한번 들어가 볼게. 컹스 망했다. 아, 그러니까 내 방송만 유난히 걸려. 그건 인정해. 근데 왜 렉이 걸리냐고. 나는 그게 문제인데. 아, 자꾸 밑에 패스 QS 내 녀석.
컹스. 아, 이거 미치겠다. 이거 답이 없네. 아, 폰을 바꾸든지 말든지 해야겠다, 이거. 아. 추천 고마워, thank you. 삼성. 삼성인데 나도. 일단 보신 분들 추천과 로켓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할게요. 아니야, 근데 지금은 내가 안 걸리지 않아? 지금도 걸려? 내가 안 걸리는데? 아직은 내가 안 걸려. 모르겠다. 아, 답 없다. 이거 어떡하지? 그러니까 나 내 폰이 삼성인데? 이거 문의 좀 해봐야겠다, 이거. 잠시만, 이거. 아, 답 없다. 이거 어떻게 하지? 이거 좀만 기다려줘봐. 아니야. 핸드폰이, 아, 어떡하지, 진짜로. 렉 걸리면 나한테 바로바로 얘기 좀 해줘. 부탁할게. 문의 좀 해봐야겠다. 기다려봐. 영자님한테. 잠시만요, 형들. 업데이트 이후 렉이 심해졌어요. 방송.